강원도 강릉에서 낚시를 하다 시비가 붙은 뒤 이웃을 살해한 뒤 도망간 50대 남성이 붙잡혔습니다. 인천에선 이혼 소송 중인 아내를 살해한 뒤 도망친 남편이 하루 만에 자수했습니다. 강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 강릉 주문진항입니다. 경찰관이 낚시 도구를 수거합니다. 오늘 새벽 6시 45분쯤 54살 김모 씨가 함께 낚시를 하며 술을 마시던 55살 김모 씨를 흉기로 찌르고 달아났습니다.
동생들끼리 뭐 술 먹고 말다툼하다가 시비 대 싸운 거예요.
김 씨는 도망간 지 2시간 30분 만에 인근에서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김 씨를 상대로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한 뒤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인천의 한 주택가에서 부인을 흉기로 살해하고 달아난 47살 고모 씨가 하루 만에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고 씨는 지난 13일 별거 중인 아내 집에 찾아가 말다툼을 하다 미리 준비한 흉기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아이들을 못 만나게 하고 또 자산 분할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트러블이 있었다고.
경찰은 고 씨를 상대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9시 55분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면 수원나들목 부근에서 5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3명이 다쳤고 주변 도로가 1시간가량 정체를 빚었습니다. TV조선 강석입니다.